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루시 유니와 함께 배틀 호버샷 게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빠바바바바바!
갑자기 이게 무슨 총이죠?
루시, 그것보다 루시 유니랑 이렇게 플레이 촬영 오랜만에 하니까 좋네요.
유니 좋아요?
그렇네요. 네.
유니 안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오늘 게임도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뭐냐면은 봐봐요.
아, 이게 뭔지 궁금했어요.
어, 이렇게 딱 여기를 스위치를 키면은 바람의 힘으로 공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이 위치를 정해가지고 맞추는 게임이에요.
아. 응?
굉장히 간단한데
아.
못 맞출 것 같아.
한번 해봤거든요, 케빈이. 좀 어렵더라고요.
캐빈 스나이퍼.
아.
우리 한 번씩 해봅시다. 친구들 여기 보면은 여기 홈이 있잖아요. 여기에 딱 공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때 쏘면 딱 적중할 수 있어요. 지금 알았어요, 케빈도.
오. 오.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이더라고.
아, 그럼 여기에 딱 공이 맞을 때?
그치 그치 그치. 해볼게요.
어? 전혀 아닌 것 같아.
아니.
<laughs> 이거보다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유니도 한번 쏴볼래요?
저요?
응. 유니도 한번.
유니 점점 앞으로 나가는데요?
<laughs> 어디까지 나가려고? 아!
어?
아!
근데 아까 케빈보다 좀 낮췄었어요.
그러게요.
이번엔 루시도 연습.
그럼 이번에 루시가 딱, 딱 맞게 할 수 있지
루시 언니 화이팅!
음.
않을까요? 아, 이래서 앞으로 나가게 되는구나.
아!
아.
안 되네요.
케빈의 팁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으로.
<laughs>
<laughs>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해봤으니까 본격적인 게임을 해봅시다.
네. 좋아요.
좋아요.
첫 번째 라운드는 이제 총알이 다섯 개씩. 다섯
음.
어, 다섯 개.
개씩인데 얼마나 많은 공을 쓰러뜨리는지 해보는 게임이에요. 그럼 누가 먼저 해볼까요?
좋아요.
응.
그래, 루시 먼저. 그 다음 유니, 그 다음 케빈 순서대로 일 라운드 진행할게요.
<laughs> 네, 여기 다섯 개의 총알이 준비됐고요.
다섯 개 준비됐죠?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공기가 들어가고 약간 조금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어? 음. 공기의 양을?
공기 양을 조금 더 높게 하느냐 낮게 하느냐.
아.
아, 높게 해주세요.
루시를 높게 해볼게요.
높게.
이게 높게 맞나?
<laughs>
낮게 맞나?
아직 낮게.
공이 뜨지도, 뜨지도 않는데요?
높게 높게 높게. 이게 낮게 맞구나. 아, 이제 알았어요. 이게 높, 이게 제일 높게요.
네.
준비됐죠?
됐어요.
화이팅!
준비! 기회 다섯 번 시작!
딴따라단단 딴딴딴딴 따라단단 딴딴딴 따란 따라단
딴딴딴딴.
아.
실패!
두 번째 시도.
미리 이거 장전 해줘야겠다.
세 번째 시도는 과연?
아, 아깝다! 저 사이가, 사이로 들어가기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제가 방금 어떻게 썼었죠?
저 사이로. 대박.
아, 마지막.
아! 아!
마지막 기회.
마지막으로 쓸 것 같은데?
빵!
아, 아깝다. 루시 영 개. 윤희 조금 한 발자국 더 앞으로 해줄까요, 루시?
좋아요.
좋아요. 한 발자국 더. <laughs> 알겠어요. 그 정도, 그 정도.
자자자자자.
좋아요. 준비, 시작!
과연 첫 번째 시도 빵!
어! 대박! 다음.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와, 네.
윤희가 센스가 있네.
진짜 소질이 있어요, 소질이.
음, 소질이 있어, 소질이 있어.
와. 세 번째 시도.
세 번째.
아!
아.
아깝다. 다음. 두 번 남았어요.
네 번째 시도.
어!
아! 아!
이것도 진짜 아깝다.
아우.
대박.
안 되네.
마지막.
아!
이렇게 해서 윤희는 한 개 성공!
됐다.
황해의 무법자 캐빈 카우보이.
<laughs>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죠?
할게요.
황해의 무법자의 실력은
아, 아깝다.
이거 진짜 아까웠죠?
아깝나요?
아깝잖아.
잘 모르겠는데?
다시 두 번째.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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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다시.
세 번째 시도.
어?
아!
아, 아깝네.
아, 지금 두 번 남았죠?
윤희, 윤희가 아깝다고 해줬어요. 사실 아까운지 모르겠지만. 네 번째 시도.
아,
어, 이,
아, 어, 저 저건 진짜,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건 조금 아깝다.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케빈 좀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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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
방금 어떻게 된 거죠?
<laughs> 공이 그냥 혼자서 떨어졌어요.
<laughs> 그러면 일 라운드는 윤희의 승리네요. 승리! 아, 해보니까 어렵네. 루시 어렵잖아요.
어려워요.
<laughs> 어떡하지?
엄청 어려워요.
그러면 이 라운드를 좀 윤희는 그러면 결승으로 바로 가고
네. 예! 오,
아,
이 라운드를 케빈이랑 루시가, 이건 뭐야 윤희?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귀엽죠?
안 되나 봐요.
설마 <laughs> 안 돼, 안 돼.
귀엽죠?
게임이 안 되나 봐요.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에?
이거 안 돼.
아. 에?
설마 눈 가리고 할 거예요?
네.
아니, 하, 눈 뜨고도 한 개도 못 맞추는데 <laughs> 눈 가리고 어떻게 맞춰요?
아, 근데 가리고 하면은 될 수도 있어요.
아무도 모르니까.
그 감이 있어요.
아, 해볼까요?
네.
좋아요.
해볼까요?
해볼까요?
그럼 케빈부터?
해볼까요? 좋아요. 어, 케빈 먼저 이번에.
<laughs>
그러면 루시가 저 켜주세요.
좋아요.
네. 근데 좀 대충 어디, 어디 서야 되는지, 한 여기?
어, 넣었다. 오.
여기 쓸게요.
여기야.
어디?
네.
네. 할게요. 다섯 번 기회.
네. 시작!
시작!
오!
오!
오, 눈 가리는 게 더 잘하는 것 같아.
오! 자, 두 번째 총이요.
이번엔 두 개 한꺼번에 쏠게요.
호!
아, 진짜요?
쌍권총.
쌍권총.
우와, 잘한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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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았어?
맞췄어요, 맞췄어요, 맞췄어요.
우와!
대박, 대박, 대박. 그럼 몇 개지?
우와, 대박! 나도 두 개씩 할래.
네.
대박.
와, 진짜 잘 된다, 이게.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우와!
오.
대박. 됐죠?
오.
마지막!
우와!
어? 몇 개, 몇 개, 몇 개?
대박!
우와! 캐리 다섯 개
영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남았어. 한 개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그냥
떨어졌어요?
네, 저...
떨어진 거예요.
그 연계예요? 어, 어렵네. 그거, 그거 왜 그런 거예요? <laughs> 케빈한테?
재밌잖아요.
<laughs> 다시 그럼 루시 차례.
우와, 이쁘다.
진심이에요, 유니?
루시 언니 이뻐요.
고마워요.
한 번에 두 개? 처음부터?
좋습니다.
네, 좋아요. 준비!
시작!
<laughs> 쭉.
<laughs> 내가 저랬구나.
할게요.
네.
쭉.
아!
어! 우와!
어! 대박.
예!
괜찮았어요?
대박, 대박, 대박.
이대로 총알을 껴주세요.
대박. <laughs> 이대로?
이 위치에서, 이 위치에서 할 거니까 후회 안 해요.
이대로? 왜 안 해요?
이 위...
좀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준비 시작! 아!
우와! 오, 잘했다.
오, 네.
루시, 이제 하나.
<laughs> 네.
다섯 개니까.
하겠습니다.
맞출 것 같아. 아!
오! 아!
루시, 안대를 벗어주세요!
네. 받아주세요!
두근 두근 두근.
확인하세요! 두근두근. <laughs> 그럼 우리 동시에 한 발씩 합시다.
아, 좋아요.
일단 결승전은 가야 되니까
마지막 한 판?
마지막 한 판. 준비 시작!
아!
아!
어! 아무도 안 맞췄네?
친구들 봤죠? 이 사이로 간 거. 마지막 한 판이었기 때문에 가까이 가는 케빈의 이 라운드 승리! 네.
캐빈, 일억이 있어요?
그래도 가까이 갔잖아요.
<laughs>
알았어요. 유씨가 마음 넓게.
양보할 거예요? 좋아요.
그렇습니다.
음, 루시 언니 착하다.
역시 루시 너무너무 착하다.
음.
케빈에게 양보할게요.
루시 착하다. 좋아요. 그러면은 케빈이랑 윤이랑 이제 결승전이잖아요.
네.
다섯 번씩 이번에도.
그렇죠.
좋아요.
이렇게 된 이상 윤희 꼭 이겨주세요.
네!
케빈도 꼭 이겨주세요!
네.
<laughs> 이번에도 쌍권총으로 갈게요. 이번에도 바로 시작.
좋습니다. 시작.
제발 하나라도 맞춰보고 싶다.
<laughs>
허!
어?
하나.
우와!
이거 인정?
완전 인정이요.
인정, 인정, 인정. 두 번째. 허!
어? 아, 어떡하지, 나?
대박. 아, 너무 잘해.
케빈, 이게 무슨 일이죠?
아, 너무 잘해.
어?
마지막 한 번.
아, 저, 잠깐만.
이렇게 합시다.
어, 어.
쌍권총으로 세 번, 그러니까 여섯 번 해요.
여섯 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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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리고 케빈이 방금 어떻게 했냐면은 이 사이를 가로질러 갔어요.
아.
이 순간 공기가 안 통하니까 공이 떨어지더라고요. 오, 이런 방법도 있어.
아. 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laughs> 잘 알았습니다.
<laughs> 마지막 두 개 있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
아, 저거 맞췄네.
아, 했던 거였네. 아, 아까워. 케빈은 두 개 성공!
와. 자, 다음은
다음은 유니 차례.
유니, 유니도.
음.
좋아요. 오, 멋있게 멋있게 여전사처럼 여전사처럼 시작!
좋아요. 그죠?
오! <laughs> 내가 어, 유니의 퍼포먼스 잘 봤고 이제부터 제대로
<laughs> 자, 유니 할 수 있어요.
준비!
시작!
슛! 아!
아, 아니, 괜찮아요.
이 남은 두 발로 두 개 다 맞추면 돼요.
남은 두 발로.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길 수 있어요.
아.
아니지, 동점이죠, 그래도.
동점.
유니 믿어요! 유니 화이팅!
제발 안 돼, 안 돼, 제발!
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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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
아! 탈락! 이렇게 해서 최종 승리는 kevin! 예! 오늘은 루시, 유니와 함께 배틀 호버샷 게임을 해봤는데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저는
<laughs> 어. 예, 삼 등 루시 왜요?
다음에 꼭 맞춰볼 거예요.
알겠어, 좋아요. 이거 뭐예요? 왜요?
케빈이 일 등 했으니까 <laughs> 이거 선풍기로 쓰라고 더울 때.
어. 아, 날씨도 더워져가지고. 근데 진짜 시원해요. 어, 유니 이거 봐요.
시원하죠? 어, 시원해.
시원하죠? <laughs> 선물 고마워요, 루시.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와, 이거 진짜 시원하다.
저도 좀 줘요. 저도.
<laughs>